네, 파리바게트 모델이 되었습니다.
안녕하세요, 권은비입니다.
안녕하세요, 김민주입니다.
너무 다 맛있어가지고 하나만 고르긴 조금 어려운데 역시 파리바게뜨는 크림빵이 정말 맛있는데 크림빵 하면 파리바게뜨다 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건강하고 맛있게 즐겨 먹을 수 있는 식단들을 찾다 보니까 파란 라벨빵을 즐겨 먹고 있는데요. 담백하면서도 고소한 풍미가 가득 느껴져서 여러분들도 꼭 한 번쯤 드셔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잘 봐, 딸기라니까? 광고를 보시면 아실 수 있겠지만 제 생각에 베리밤은 딸기입니다. 근데 딸기가 가득하잖아요. 안 그래, 민주야?
당연히 케이크 아닐까요? 은비 언니가 딸기를 좋아하긴 하지만 이건 확실하게 말해야 됩니다. 너무 맛있는 냄새가 나고요. 아까 촬영하면서 먹어봤는데 너무 맛있더라고요. 강추합니다.
딸기다. 딸기다. 케이크다. 딸기야. 케이크죠. 딸기라니 케이크라고. 딸기라고. 이게 어떻게 딸기예요? 뭘까요? 베리밤이요. 딸기다.
케이크다.
딸기다.
케이크다.
오케이, 오케이입니다.
사실 저희가 사석에서 꽤 자주 보는데 그래서 그런지 저희가 그냥 평소에 대화하고 노는 모습이 영상 그대로에 담기더라고요. 저는 그런 자연스러운 모습이 좋았던 것 같아요.
광고 촬영 현장에서 모델로 함께해서 너무 좋았고요. 케이크를 두고 서로 장난치는 모습들도 굉장히 즐겁고 재미있었던 것 같습니다.
딸기다.
케이크다. 아니,
딸기가 가득 차올라가지고 베리밤은 딸기다.
언니. 케이크예요. 케이크, 케이크.
일단 저와 민주 둘 다 빵과 케이크를 워낙 좋아해서 이렇게 모델로 설 수 있다는 게 꿈만 같고요. 그리고 제가 또 이전에 파리바게뜨에서 아르바이트를 한 적이 있었는데 그래서 그런지 더 특별하기도 하고 책임감이 느껴집니다.
평소에도 제가 너무 좋아했던 파리바게뜨 모델로 은비 언니와 함께할 수 있어서 정말 기쁘고 행복했습니다. 앞으로도 파리바게뜨와 저희 많은 사랑 부탁드립니다.